다 자행하는 친일매국노 윤석열을 탄핵하라!
친일매국노 윤석열을 탄핵하자.
윤석열을 몰아내고 자주독립 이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고 자주독립 이뤄내자.
아주 유명한 노래 하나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너무 우리 마음과 같은 노래인 것 같은데요. 함께 들으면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에는 없다.
자행하는 친일매국노 윤석열을
참 국민들이 지금 21세기에 이런 구호를 외쳐야 됩니다. 지금
몰아내고
정말로 답답한 얘기죠. 윤석열 친일 매국노를 몰아내고 탄핵하자, 자주 독립을 이뤄내자. 아직도 일본 속국입니까 대한민국이? 이런 구호를 외쳐야 됩니까? 참 대단하고 답답하네요.
친일매국노 윤석열을
왜 이 나라가 이토록 망가졌습니까? 아직도 일제의 치하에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까? 일본의 총독입니까? 답을 해야 합니다. 뒤로 숨지 말고 떳떳하게 국민 앞에 나와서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밝히시기 바랍니다.
너무 우리 마음과 같은 노래인 것 같은데요. 함께 들으면서
하루속히 정리를 해야 합니다. 끝을 봐야 돼요. 하루하루 퇴보하는 것이 지옥 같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보내는 것이 정말로 스트레스 받습니다. 국민들 다 안 걸릴 지경이에요. 어떻게든 국민들을 위로해줘야 됩니다. 위로해주고 마음의 안식을 얻어야 돼. 지금 너무 막 상처를 받았고 마음에 스트레스를 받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 대통령이 본인이 됐는지, 왜 그런 짓거리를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답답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다. 하지만 희망은 있다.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들이 이제 진실을 알기 시작했어요. 탄핵의 물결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자, 희망을 가져봅니다. 좀 더 많은 국민들이 진실에, 실체적 진실에 접근해서 윤석열 정권의 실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